광천수는 요런 거 말고도 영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지. 그거 내가, 그거는 내가 함부로 말을 할 수가 없어. 영적인 게 또 있어. 광천수니까. 어때요? 대단하죠? 자, 아까 그 화면으로 들어가. 그러니까 비교를 해봤지. 이런 거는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 거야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인간은 그렇게 비교하면 안 돼. 이런 물질은 우리가 비교를 해볼 수가 있단 말이야. 광천수를 다른 물과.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 삼 점 삼 킬로미터 바위 속에서 올라온 물이 특이하다는 건 이제 이해가 가지. 그래서 이거 열심히 먹은 사람들이 많이 달라졌지. 그래서 내 미국에서 전화가 오는데, 하늘궁에 있는 사람들은 얼굴이 전부 다 좋아졌어요. 다 본대. 영상을 보니까 다 사람들이 더 밝아지고 피부가 더 좋아졌대. 이게 물득이야. 어, 근데 지금 여러분은 미국에 가면 여러분들은 미스코리아들이야. 내가 미국 가서 얼마나 놀랬냐면은 길거리 여자가 열 명 지나가면 한 절반 이상이 엉덩이가 요래. 아, 정말 크기가 이만해. 남자 둘이가 끌어안아야 엉덩이 하나야. 어, 거짓말 아니야. 어, 배 또 마찬가지고. 그런 여자가 무지하게 많아요. 그 모든 여성이 체형에 실패했어. 나 그거 정말 기가 막혀. 이미 미국이란 나라의 그 여성들의 종자는 버렸어. 정말이야. 근데 우리나라 여성은 기껏해 뚱뚱해봐야 미국 가면 핸섬한 여자에 속해. 핸섬한 여자. 한국 여자 뚱뚱하다고 하면은 미국 여자한테 가나면 그건 뚱뚱한 게 아니라 말라 비틀어진 거예요. <laughs> 알겠죠? 그리고 우리 광천수 대단합니까? 안 합니까? 대단하죠? 이 광천수 돈 안 받죠? 그냥 여러분 광천수 나는 그냥 여러분 마음대로 가져가게 놔두고 있어. 그러나 나중에 이 광천수가 굉장히 홍보가 되겠지? 그러니까 하늘궁의 이름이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광천수가 더 알려져. 아. 그래서 나중에 뭐 미국의 대통령이 저 헬리콥터장에 도착하면은 광천수부터 좀 한 잔 주세요. 그럴까? <laughs> 커피 갖다 주겠어? 아니야. 광천수부터 한 잔 잡수세요. 어, 이게 하늘궁 그 유명한 광천수궁은요, 잡수세요. 맞아, 맞아. 그러면 대만족이야. 어.
그런데 물을 갖다 줄 때는 한 잔만 갖다 줘. 그러면 영부인하고 둘이서 싸워. <laughs> 서로 먼저 먹으려고. 어, 그래 안 그래? 어, 쌈부채 재미가 있지. <laughs> 알겠죠? <laughs> 그런 것도 지혜야, 지혜. 어, 그만큼 강천수가 귀하니 한 잔만 가지고 노나 잡수세요. 그러가다. <laughs>